1988, the height of Japan's economic bubble.
안녕하세요. 아재의 게임 생활입니다. 벌써 12월입니다. 올해 마지막 달 어떤 게임들이 출시하는지 고르고 고르고 또 골라서 엄선을 해봤습니다.
And violence turbulent time.
아시겠지만 매년 12월은 그렇게 게임들이 막 출시되는 그런 시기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게임 개발하는 사람들도 쉬어야 되니까. 그래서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짧고 굵게 아주 재밌는 게임들만 한번 골라봤습니다. 자, 그럼 하나하나씩 소개해 보겠습니다.
Forces.
자, 12월 5일에 출시하는 옥토패스 트래블러 제로입니다.
In the beginning, there was nothing.
자, JRPG 감성을 제대로 자극할 신작이죠.
Everything began with the birth of Orsa, mother of all.
바로 옥토패스 트래블러 제로입니다.
She created our world, the land of Orsterra.
옥토패스 트래블러 제로는 전세계 500만 장 이상 판매한 옥토패스 시리즈의 스핀오프 신작입니다. 아니, 숫자가 왜 갑자기 제로일까요? 1 나왔다가 2 나왔는데 이번에 3이 나와야 될 차례인데 갑자기 제로. 아마 모든 이야기의 시작, 그리고 프리퀄의 의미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Discover the latest installment in the Octopath Traveler series.
옥토패스 하면 바로 떠오르는 그 매력, 도트 그래픽과 3D 효과가 결합된 환상적인 HD 2D 비주얼이죠.
You are the protagonist of this story. We've come to join your little lightness with some fire of our own.
이게 그래픽이 좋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이상하게 그 정이 가는 그 뭔가 그런 느낌이 있어요.
Start from
그리고 또 여기서 전작들과의 가장 큰 차이점은 외모, 목소리, 그리고 심지어 좋아하는 음식까지 선택 가능한 커스터마이징 요소입니다.
Why have you come to Wishvale? But you're right.
주인공을 그렇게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는 거예요.
There's still something I can do.
그리고 또 스토리가 8명의 독립된 이야기가 아닌 플레이어가 만든 주인공의 복수와 재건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합니다. 제로라는 제목처럼 모든 것을 잃고 0부터 다시 시작하는 뭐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 다른 차이점은 동료와 NPC들을 마을로 초대하고 건물을 배치해서 농사를 짓는 등 베이스 캠프를 키워나가는 요소가 있다고 합니다.
All the riches in the world are mine. Why, I'll even give you this dirty little town you so love to do with as you please.
아니, 이거 이 시리즈에서는 볼 수 없었던 완전한 새로운 요소입니다. 이 부분이 전 되게 기대하고 있어요.
Power and the fear it induces is the only thing that can control me.
또한 전투도 기존에는 4명을 선택해서 같이 싸울 수 있었다면 이번에는 최대 8명의 파티를 편성해가지고 앞에 4명, 그
Survivor of goodness. Isn't it high time you stopped trying to do everything on your own?
Please bring peace to Wishvale.
뒤에 4명, 그러면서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전투를 할 수 있다고 해요. 30명이 넘는 동료를 모집할 수 있다고도 하니까 매우 다채로운 구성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Build a town of your very own.
이런 큼직한 변화로 인해서 제로라고 붙인 것 같아요. 모두 초기화하고 새롭게 다시 시작한다.
Engage in new battles with parties of up to 8 characters.
뭐 약간 그런 느낌?
We're in this together.
그리고 스퀘어에닉스가 자랑하는 고퀄리티의 OST도 이번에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뭐 이렇게 듣고 보면은 엄청나게 달라져가지고 어떻게 나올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이것도 역시 출시하면 빠르게 정찰해가지고 자세한 리뷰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itness a tale of beginnings that unfolds across Orsterra.
자, 그 다음 게임입니다. 12월 5일 같은 날 출시 예정인 제목부터 아주 독특하고 맹렬한 느낌이 물씬 풍기는 페로셔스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 한마디로 정의하면 주라기 공원에 떨어진 크라이시스, 약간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주인공은 정체불명의 위험한 섬에 고립이 되는데 문제는 이 섬의 생물들이 되게 클래식하다는 겁니다. 바로 공룡이 나옵니다. 여기에 공룡만 있냐고요? 아닙니다. 최첨단 장비로 무장한 용병들과 번쩍이는 메카까지 총 출동한다고 합니다. 뭐 생각나는 거 다 그냥 다 넣은 그런 느낌이에요. 어떻게 보면 하드코어한 생존 FPS 어드벤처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저는 이 게임을 보자마자 좀 혹했는데요. 왜냐하면 사실 제가 공룡을 좀 좋아하거든요. 이게 좀 특이한 부분이 전투를 할 때 그냥 뭐 피하고 싸우는 게 아니라 공룡을 역이용해서 적을 공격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공룡을 조종해서 용병을 때려잡는다 뭐 이런 건데 어떤 메커니즘인지는 아직 잘 모르지만 나름 뭐 신선한 요소라고 보여집니다. 파크라이의 감성과 공룡의 로망 뭐 그런 조합인 것 같아요. 무기를 직접 제작하고 섬의 비밀을 파헤치는 재미까지 있다고 합니다. 스트레스 해소용 FPS가 될지 아니면 하드코어에서 스트레스 받는 게임이 될지 아직은 잘 모르겠네요. 걱정되는 부분도 약간 있어요. 이 개발사가 OMYOG라는 매우 작은 인디 스튜디오라서 이 엄청난 스케일의 게임을 얼마나 완성도 있게 뽑아냈을지 약간 좀 걱정이 됩니다. 그래픽만 좋고 그 게임 요소, 그 알맹이가 조금 약할까봐 왠지 좀 걱정이 됩니다. 하지만 트레일러에서 보여준 박진감 넘치는 전투하고 그리고 압도적인 공룡의 비주얼은 기대감을 놓을 수 없게 만듭니다. 화끈한 액션, 공룡, 그리고 생존, 이 세 가지 요소가 취향에 맞는다면 12월 5일을 잊지 말고 페로셔스 질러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제가 이번에도 빠르게 정찰 뛰고 리뷰 올려보겠습니다. 자, 같은 날 또 12월 5일입니다. 12월 5일 날 뭐 있나? 자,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바로 종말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그런데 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느낌은 어둡지 않죠. 종말 이후의 세계를 복구할 선택받은 자가 주인공인 게임, 바로 클라우드 하임입니다. 이 게임의 배경은 라그나로크가 세상을 초토화시킨 이유라고 해요. 신들은 다음 세상을 만들 복원 전문가를 선별을 하는데 바로 주인공을 선택한 거죠. 우리가 활동할 기지는 하늘을 떠다니는 거북이라고 해요. 이 거북의 이름은 오딘 쉘의 등껍질 위라고 합니다. 상상만 해도 독특하고 매우 재밌을 것 같아요. 클라우드 하임은 크래프팅과 물리 기반의 액션을 결합한 협동 어드벤처 RPG입니다. 무기를 만들고 기지를 확장하고 그리고 여기에 더 나아가서 하늘 위에서 상점까지 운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뭐 요즘 게임들 이런 거 많죠. 다른 게임에서 재미있고 중독성 있는 요소들을 막 접목하는.
이게 잘 짬뽕이 되어야 할 텐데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가장 또 기대되는 부분은 혼돈을 지배하는 물리 기반의 전투입니다. 그냥 이렇게 때려잡는 게 아니라 무너지는 기둥을 적쪽으로 쓰러뜨리거나 폭발하는 나무통을 걷어차서 광역 피해를 주는 등 전장 전체를 활용한 파괴적인 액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런 시원시원한 물리 효과로 적을 콤보로 공중에 띄우는 재미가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친구들과 최대 4인까지 온라인 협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물론 저 같은 솔플러들은 그림의 떡이지만, 아니 저도 알아요. 이런 게임 협동으로 플레이하면 더 재미가 있다는 거. 근데 그건 겜친이 있을 때 이야기고요. 재밌겠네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상점 운영 시스템, 이거 되게 신선해 보입니다. 전투에 필요한 자원을 모아서 상점을 여는 거죠. 그런 거겠죠. 하지만 걱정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게 어렉으로 먼저 출시된다는 겁니다. 아직 개발 중인 만큼 잔버그라든지 컨텐츠 부족 이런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죠.
Countless battles lie ahead, and many adventures await
그래도 이 개발사가 데모 버전을 통해 가지고 꾸준히 소통하고 있다고 하니까 나름 앞으로의 모습이 좀 기대되는 게임입니다.
Journey through the shattered realm
파괴적인 액션, 끝없는 제작, 그리고 협동 플레이까지 이 클라우드 하임은 친구들과 함께 새로운 세계를 건설하고 정복할 준비가 된 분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겁니다.
and drive out the dark forces.
그리고 데모가 있으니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A new pantheon is yours to build in Cloudheim.
자, 이 게임도 12월 5일 같은 날 출시하네요. 아니 12월 5일 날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게임이. 자, 이 게임 바로 루틴이라는 게임입니다. 와, 이게 이제야 나오네요. 무려 10년이 넘는 개발 기간을 거쳐서 마침내 출시가 확정됐습니다. 루틴. 아시겠지만 이렇게 개발 기간 오래 걸리면 조금 구리긴 해. 이 게임 루틴은 1인칭 SF 생존 호러 게임입니다. 배경은 1980년대 사람들이 상상했던 미래의 모습으로 디자인된 버려진 달 기지라고 합니다. 모든 것이 첨단이지만 뭔가 조금 왠지 낡고 아날로그적인 레트로 퓨처리즘 비주얼이 특징이라고 해요. 이런 느낌의 게임이 바로 아크레이더스 같은 거죠. 비주얼적으로요. 주인공은 이 고요해진 기지에 투입돼서 미스테리한 실종 사건의 진실을 파헤쳐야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기지 안에는 우리를 위협하는 호전적인 로봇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은 극강의 몰입감을 목표로 한다고 해요. 그래서 최소화된 UI 그리고 전신 인지 시스템, 이게 뭐냐면은 화면에는 이게 체력바 같은 게 거의 없고 그리고 내 몸을 내려다 봐야 부상 상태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해요. 이게 되게 매우 독특한 부분이긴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 CAT라고 하는 이 도구가 나오는데요. 이 장치를 이용해서 환경하고 상호작용도 하고 그리고 단서도 찾고 그리고 어쩔 때는 위험한 상황에서 로봇을 기절시킬 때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이게 10년을 넘게 공들인 미니멀리즘 호러 디자인과 그리고 되게 중요한 부분, 둠 시리즈의 작곡가였던 믹 고든이 참여한 입체적인 사운드 디자인은 정말 기대되는 조합이라고 생각됩니다. 이게 또 우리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저한테만 걱정일 수가 있는데 이 게임의 가장 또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이게 영구적인 사망과 힐링 포션, 키트, 이런 거에 대한 부재를 강조한다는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이게 싸우기보다는 도망치고 숨어라 뭐 이런 것 같아요. 즉 난이도가 굉장히 높다는 거죠. 아니 이거 어려운 것까지는 이해를 하겠는데 영구적인 사망, 그러니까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뭐 이런 이야기겠죠. 그래가지고 좀 관련해서 조사를 해봤는데 자세한 이야기는 또 없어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영구적인 사망, 그냥 그럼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아니 저장이 없나? 그리고 피가 달면 뭐 포션을 먹거나 치료를 하거나 뭐 이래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대요. 아니 이거 나 같은 사람은 어떻게 하라고. 그나마 가장 큰 희소식 중에 하나인 건 뭐냐면은 이 게임 바로 엑스박스 게임패스 데이원으로 즐길 수 있다는 겁니다. 뭐 한번 찍먹은 해볼 수 있겠네요. 게임패스 구독자라면 출시 당일에 바로 이 게임 플레이할 수 있고요. 아 근데 그 영구적인 사망과 포션 없음은 아 이거 나보고 하지 말라는 이야기로 들리는데. 12월 9일, 자 야쿠자의 전설이 된 바로 그 게임, 바로 용과 같이 제로 맹세의 장소 디렉터스 컷입니다.
Yakuza 0
이 게임은 용과 같이 시리즈의 프리퀄이었죠.
comes to Nintendo Switch 2
20살의 키류 카즈마가 야쿠자 세계에서 발을 빼려다가 거대한 음모에 휘말리는 이야기와 하고, 마지막으로가 밤의 제왕으로 불리던 시절의 처절한 이야기가 두 축으로 펼쳐진다고 합니다.
as a director's cut. Do you man and see this through? The Awakening Dragon, Kazuma Kiryu.
디렉터스 컷의 핵심은 바로 추가된 이야기겠죠. 원작에서는 미처 담지 못했던 중요 인물의 뒷이야기라든지 아니면 사건의 어떤 새로운 면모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The Caged Dog, Goro Majima. Witness the beginning of two legends bound by fate.
마치 영화의 감독판처럼 오리지널 팬들에게도 신선한 충격을 줄 수 있는 내용이 수록되어 있다고 하니까 다시 한번 이 게임 해볼 만한 이유가 충분하겠네요.
Dojima gave a direct order to the three of us as his lieutenants. He wants that empty lot, and we're gonna get it for him by any means necessary.
자, 이 게임 화려한 스타일 체인지 배틀, 그리고 키류는 싸움꾼, 러쉬, 파괴자로 이렇게 스타일 체인지하면서 싸울 수 있다는 거고, 마지막 같은 경우는 도지마의 용을 봉인당한 채 댄서, slugger, 뭐 개, 광견, 뭐 이런 걸로 변신해가지고 세 가지 독특한 격투 스타일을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Sliver of land sparks a brutal war, and a young woman gets caught in the crossfire of the criminal underworld. If getting back into the family meant killing someone, could you do it? Turns out that girl there's my mark.
그냥 이게 때려 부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스타일리시하다 뭐 그런 거겠죠.
Now featuring. I had to learn that one the hard way.
사실 그동안 용과 같이에서 개선되고 추가된 여러 전투 스타일이 다양하게 추가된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Guess I owe you, huh? All new scenes exclusively created for the director's cut.
그리고 용과 같이 하면 떠오르는 게 있죠. 바로 어마어마한 미니게임들. 돈으로 돈을 찍어내는 부동산이나 캬바레 경영은 물론 80년대 감성 충만한 디스코 댄스, 뭐 전화방, 그리고 뭐 미니카 서킷, 되게 다양한 미니게임이 있습니다.
1988, the height of Japan's economic bubble. Money, beauty, and violence rules these turbulent times.
본편 스토리만큼이나 중독성 있는 줄거리가 가득하다고 합니다.
Switch between combat styles as you take on the world.
솔직히 저도 예전에 스토리를 진행하다가 미니게임에 빠져가지고 한동안 스토리 진행을 못하고 정체되었던 기억이 있네요.
But don't forget to take a break and indulge in what the city has to offer.
디렉터스 컷에는 가장 파격적인 추가 요소가 바로 시리즈 최초의 온라인 멀티 배틀, 습격 온라인 배틀이라고 합니다. 총 60명에 달하는 본편 캐릭터를 조작해가지고 동료들과 함께 적을 쓸어버리는 대난투 액션을 즐길 수 있다고 해요.
본편의 진지한 스토리는 잠시 접어두고 좋아하는 캐릭터로 용과 같이 무쌍을 찍어볼 수 있다는 점이 매우 기대됩니다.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이 디렉터스 컷과 원작의 저장 데이터가 연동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Team up with players from around the world to raid the red light district's hordes of punks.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도 저는 처음부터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해볼랍니다.
For newcomers and fans alike, the story that started it all is now on Nintendo Switch 2.
역대급 명작을 더욱 풍성하게 즐길 수 있는 용과 같이 제로, 맹세의 장소 디렉터스 컷. 용과 같이 게임을 안 해보신 분이라면 이 게임부터 한번 진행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Yakuza 0 Director's Cut.
자, 애쉬 오브 크리에이션이라는 게임입니다. 자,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 게임 한글화가 안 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는요. 근데 느낌상 안 될 것 같아 계속. 자, 이 게임은 MMORPG입니다. MMORPG. 자, MMORPG 죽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꽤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 게임도 10년이 넘는 개발 기간이 있다고 해요. 참, 요즘 이렇게 오랫동안 개발하다가 나오는 게임이 많나. 자, 이 게임은 노드 시스템이라는 혁신적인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노드 시스템이 뭐냐면은 바로 플레이어의 행동이 세상을 바꿔버리는 뭐 그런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Single target strike that hits even harder if you position yourself behind the target.
그러니까 마을이 그냥 가만히 멈춰 있는 게 아니에요.
And finally, the Mystic, your magical support vessel.
플레이어들이 한 지역에서 사냥하고 퀘스트를 완료하면 그 지역의 노드, 그러니까 그 거점이 작은 텐트부터 해서 대도시까지 성장한다고 합니다.
It can heal, shield, and provide AoE damage from range. Its key ability, Recreate, heals an ally and can even become a group heal under special conditions.
이 노드가 성장함에 따라서 주변 환경이 변하고 새로운 퀘스트 라인이 열리고 심지어 보스 몬스터나 던전까지 새로 등장한다고 합니다.
The summoner uses a special resource called Essence.
이 부분 되게 독특해 보이네요.
Essence is generated passively through combos and from your vessel's basic attack.
만약 노드가 파괴되면 다시 애쉬, 그 잿더미로 돌아간다고 하는 거죠.
You'll spend Essence to command your vessel to unleash powerful abilities.
즉 플레이어들이 곧 이 세계의 건축가이자 파괴자가 된다고 하는 거죠.
The summoner's skill damage over time, area damage, and resource management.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요? 페이블? 자, 가장 큰 기대 포인트는 pay to win 요소가 없다는 개발의 강력한 약속입니다.
Start by applying Spirit Shred, a single target.
다만 월정액이 있어요. 아니 요즘 시대에 무슨 월정액. 자, 월정액으로 매월 구독을 하면서 즐길 수 있는 굉장히 클래식한 MMORPG라고 봐야겠네요. 게다가 전투는 non-targeting과 targeting을 혼합한 하이브리드 방식이라 전략적인 조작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리고 8가지 핵심 직업, 그리고 8가지 보조 직업을 조합하는 총 64가지의 직업군 시스템은 끝없는 캐릭터 빌드에 자유도를 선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기대되는 부분은 바로 월드 이벤트입니다. 뭐 이런 MMORPG 게임들에는 항상 이런 월드 이벤트가 있죠. 노드가 성장함에 따라 갑자기 나는 거대 보스라든지 아니면 수백 명이 참여하는 대규모 공성전은 MMORPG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런 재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애쉬 오브 크리에이션, 우리가 꿈꾸던 MMORPG가 될까요? 과연 MMORPG의 부활을 알릴 수 있을까요? 그런데 월정액이라니요.
Awaits.
자, 여기까지 12월 달에 출시하는 재밌는 게임들 한번 모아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게임에 가장 눈길이 가시나요?
If getting back into the family meant killing someone, could you do it?
저는 딱 봐도 할만한 게임들이 은근히 많이 보입니다. 11월에 구매해가지고 아직 진행하고 있는 게임들이 많은데 그나마 12월은 좀 착한 것 같아.
Turns out that girl there is my mark. Now featuring
재밌는 게임이 없다라는 얘기는 아닌데 그래도 재밌는 게임들이 막 쏟아지는 그런 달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은 좀 여유를 갖고 올해 마지막을 재밌는 게임 즐기면서 보낼 수 있을 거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All new scenes exclusively created for the director's cut. 1988, the height of Japan's economic bubble.
자, 여기까지 12월에 출시하는 재밌는 게임들 모아서 한번 말씀드렸고요.
Money, beauty, and violence rule these turbulent times.
영상이 재밌었거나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Switch between combat styles as you take on the world.
감사합니다.
But don't forget to take a break and indulge in what the city has to offer.
Thank you very much.
What did you think? And for the first time in the series,